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저입니다. 예, 오늘은 그 친구하고 그 <clears throat> 잔차 타는 날입니다. 잔차 타는 날인데 여기 태화강 그 아주 상류입니다. 여기 어디냐면 북구 가는 길입니다. 북구. 저 위에가 그 공항 앞에 저 뭡니까, 저 송정지구입니다. 송정지구. 여기가 동내림이 먹고, 어, 저 친구 요 화장실 간 사이에 잠시 영상을 남깁니다. 오늘 그, 어, 야, 강변 멋지지? 저쪽으로 해가지고 저 어딥니까, 오늘 친구 그 태화강 그 예식장 앞에서 만나가지고 다시 거꾸로 올라와가지고 저 동천 쪽에서 일로 북쪽으로 올라갑니다. 오늘 그 하루 종일 바람이 북풍이 붑니다. 예, 북풍 부는 날은 저 언양 쪽 동서 라인에 타는 게 낫는데 친구가 오늘 이상하게 북쪽으로 해가지고 저 이화로 넘어가자고 해가지고 이화에서 저쪽으로 해가지고 선바위로 넘어간답니다. 그래가지고 이화에서 점심 먹고 선바위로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물 저기 보면 흐르는 거 보이시죠? 예, 물도 바람에 실려서 빨리 흐르고 있습니다. 저 위에가 송정지구입니다. 예. 금방 올라갑니다. 근데 맞바람이라 지랄스럽습니다. 그러고 제가 요새 그 런치입니까 런치입니까 그 하체 운동을 좀 해가지고 오늘 허벅지가 조금 부었습니다. 어제는 하루 종일 배 탔고, 예. 아무튼 요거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래 갈 때마다 겨울, 겨울입니다. 바람도 춥고. 오늘 그 실내에 있을 때는 따뜻해서 날씨 풀린 줄 알았더니 밖에 나가니까 바람 찼습니다. 예, 겨울, 겨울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노조입니다. 여기 북구, 여기 그 신의 손, 예, 여기 중국집입니다. 예, 여기 어, 제 친구 가게입니다. 제 동기 영훈이라고 예, 가게입니다. 얘가 그 나름대로 또 귀족인데 요새는 그 자기가 직접 매장에 근무도 하네. 예, 어, 보니까 지금 딱 보고 밖에 홀에 있길래 깜짝 놀랐습니다. 예. 내가 봤을 때는 저놈이 저 홀 근무를 할 놈이 아닌데 매일 일본에 그 빠찡관 하러 댕기고 어, 그러는데 내가 봤을 때 이번에 뭐 이래 마누라한테 뭔가 들키는 모양입니다. <laughs> 뭔가 이 뭔가 이 한 건 했나? <laughs> 여기 여러분 음식 맛있습니다. 우리 동계에 하면 요리 여기 먹는데 여기 음식 맛있습니다. 북구 여기 앞에 여기 홈플러스입니다. 홈플러스 어디 가뿐노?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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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플러스입니다. 예, 홈플러스 바로 뒤에 경남은행 바로 옆에, 아, 우리은행 바로 옆에 있습니다. 신의선. 예. 오늘 요 앞에 그 호계 쪽으로 올라가다가 일부러 요 친구 장사하면 팔아주려고 왔습니다. 예. 일단 요 맛있게 점심 먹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예, 요 안에 가게 내부입니다. 예, 여기 집사람하고 요, <laughs> 친구들하고 여기 있습니다. 예, 오늘 요 친구하고 음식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야들아, 그, 어, 우리, 우리, 우리 동계 밴드 올릴게 돼. 오늘 이거 영호, 영호의 가게에 와가, 영호이 오늘 요 지나가다 영호의 가게에 일부러 팔아주러 돌아왔습니다. 예, 영호이 오늘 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영호이가 이래 내근을 안 하는데 집에 무슨 뭐, 아, <laughs> 진짜 원래 손님 없는 날이거든 오늘.
손님이 없노? 아니다.
어? 그래가 연락이 하고 요 지금 주문했습니다. 요 요 요 요새 이거 요, 요새 요, 요 시대에 맞게 이거 이거 두들기는 게 뭐랍니까? 이거 이거 키스 뭐 어?
키스 카오스크.
카오 아 카오스 카오스크 키오스크 이거 아 키오스크 카오스크 이거 방금 주문했습니다.
키오스크 맞지?
제가 연락이 카드 꼽아가 시원하게 땡겼어요. <laughs> 오늘 점심은 연락이 사기로 했습니다. 그래가 요 오늘 탕수육하고 짜장면하고 지는 무슨 짬뽕 이상한 거 돌, 돌멩이 짬, 짬뽕을 먹는데 걔가. <laughs> 일단 그럼 먹, 맛있게 먹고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아, 노조입니다. 어, 대리. 여기가 지금 우리 친구 그 북구 호계 그 친구 가게에서 밥 먹고 저, 저기가 문산 산업단지랍니다. 저 반티 넘어왔는데 아, 고바이 고바이 그 저 처음 초입에서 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끌바 있습니다. 끌바 마지막에 그 저 계속 오르막이라가 저선 기아 다 틀고 올라오고 더가 뒤지는 줄 알았습니다. 저 문산 산업단지랍니다. 아, 저 친구 놈 저 앞에 가는데 땀이 나가 후드 모자 벗는다고 잠시 쉬었습니다. 아, 일단 이거 어디고? 저 앞에 영진 레미콘이라고 오른쪽에 저 있는 모양입니다. 와, 예, 동네 빡셉니다. 이거는. 와, 어우씨. 일단 여 선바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 때 친구들 모임이 딱 해가 일단 감사합니다. 아, 계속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노조입니다. 여기 이제 저 위에서 내려왔는데 여기 치술령인가 봅니다. 여기 이제 아까 여기 보니까 치술령 뭐 해가지고 여기 척과 쪽으로 뭐 넘어가는 것 같은데 아, 힘듭니다. 오늘 이제 여기서 선바위 쪽으로 가는 길에 우, 길입니다. 아까 그 저 위에 편의점에서 십오 킬로미터가 남았던데 이제 한 절반 정도 왔지 싶습니다. 가다가 여기 이제 길이 이뻐서 아, 영상을 남깁니다. 아, 씨. 일단 이번 영상은 주행 중에는 영상 찍는 거 위험하니까 여기까지 찍고 선바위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힘듭니다. 아, 저놈 저거 시상하게 코스를 잡아가. 일단 감사합니다. 어렵네. 아, 노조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그 친구놈하고 저기 호계로 갔다가 저 북쪽으로 산 넘어가지고 문산공단 쪽으로 해가 아파트 택지 그 재개발하는데 글로 가가 어 근데 길이 너무 안 좋아가 오늘 막 와 자전거 뻘꾸디 되고 와 엉망됐어요. 아, 지금 저 친구놈 저 컴프레서로 저 털고 있습니다. 털고 있고 정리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코스가 오늘 내한테는 버거운 코스입니다. 아, 너무 힘든 코스 타가지고 힘듭니다. 아, 오르막이 너무 심하게 됐습니다. 오늘 좀 그거 한 말이지만은 오사삼이일 앞기가 틀리고 오사삼이일 앞기가 틀리고 이렇습니다. 와, 빡시네. <laughs> 저 미친 새끼 저것 때문에 오늘 고생했습니다. 제가. 아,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고 저 선바입니다. 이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는 그 친구하고 한 번씩 오는 그 전통 찻집입니다. 오늘 저 태화강변에 자, 도착했습니다. 제가 며칠 전부터 혈압약을 먹는데 이게 잘못됐나 봅니다. 오늘 두통이 너무 심해서 오늘 고생했습니다. 내일 병원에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 예, 전통차 한잔 먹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오늘 친구가 코스를 잘못 잡아갖고 아, 좀 고생 좀 했습니다. 제가 오늘 컨디션이 그래도 안 좋습니다. 두통이 심합니다. 하여튼 오늘 재밌게 어떤 즐겁게 자전거 탔고 차 한잔 마시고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clears throat> 아, 이, 이 수기를 해보면, 아, 복, 복기랍니까? 이걸 해보면, 오늘 그, 제가 그, 여기 우리 집인데, 여기, 여기서 저기, 일로 갔습니다. 그, 여기 시청 앞으로 해가지고 쭉 가가지고, 여기 태화다리 건너가지고 여기 이제, 여기, 여, 기와집 여기서 다이소 있는데 여기서 친구를 만난, 아, 친구를 기다렸는데 친구가 다시 오라 해가지고 자기 저쪽으로 집, 집 앞으로 해가 이 강변 타고 쭉 다시 일로 갔습니다. 일로 가가지고 그 저기 어디고 번영교 여기서 이제 북쪽으로 올라갔습니다. 이래 올라가가지고 쭉 해가지고 이래 올라가가지고 여 홈플러스 어, 여기 강이 어딨노? 잠깐만요.
북구 엘리들 플레이텍 방통대 삼성코어로. 아, 여 맞네. 이렇게 계속 이 강 따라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올라가가 쭉 올라가면 이, 이 홈플러스, 예, 이 앞에 여, 여, 여 친구 중국집입니다. 여기서 점심 먹고 쭉 가다가 이래 보면 이렇게 계속 올라가면 어디냐면 문산산업단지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오르막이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와, 여 막 여가는 여 처음 여기서 올려갖고 올라가는데 와, 개빡셉니다. 그래가지고 여 문산산업단지를 해가지고 이쪽으로, 이쪽 도로로 넘어와서 녹동 이쪽 산업단지 앞 도로로 이쪽으로 탔습니다. 탔는데 이래갖고 쭉 내려오면 선바위 타면 되는데 친구 말로는 여기에서 이제 저기 뭐고 척과 이쪽으로 또 일로 바로 내려가는 길이 없답니다. 그래가지고 여, 여 척과 초등학교 여기 앞으로 해가지고 이 척과촌을 해갖고 이래가 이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여, 여, 아, 이, 이, 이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이쪽으로. 이래 넘어가가 범수로 해가 구영리로 해가 이쪽 선바위로 돌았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아, 오늘 자전거를 어, 이래, 이래가 태화강으로 돌아 돌았습니다. 태화는 이, 아, 오늘 자전거 너무 빡십니다. 이게 오늘 제가 놀랐는 게 여, 여, 여기, 여기, 여, 문산 산업단지 오르막 여 넘어갈 때, 와, 모와 이쪽에서 붙여갖고, 아마 이, 이 길 같습니다. 이, 이 길. 이 길 이래 넘어갈 때, 와, 산업단지 이쪽, 아, 이쪽으로 뚫었네요. 산업단지 여기, 이쪽으로 해가 지나오는데, 야, 와, 고배 어마어마합니다. 예. 아, 오늘 시급했습니다. 예. 하여튼, 그래가지고 오늘 즐겁게 하여튼 자전거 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